들의 솔직한 인터뷰 시간입니다. 이 가정의학과 우리 한규철 과장님과 함께 코로나 후유증이 어떤 것인지 어떻게 치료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종합검진센터에서 근무 중인 가정의학과 한규철 과장입니다.
코로나19, COVID-19로 인해서 이제 바이러스들이 계속 이제 변이를 거듭하면서 델타까지 왔다가 오미크론, 최근에는 오미크론하고 이제 델타하고 합쳐진 델타크론, 그 다음에 영국에서 보고되고 있는 XE 타입 변이도 문제지만 최근에 각종 언론이라든지 뉴스에서도 정식 용어처럼 쓰이고 있는 Long COVID 후유증에 대해서
명확한 정의는 코로나19에 확진되거나 확진됐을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 적어도 2개월, 통상 3개월 동안 다른 진단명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증상을 겪는 것을 Long COVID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증상을 가지고 이야기하니까요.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호소하는 증상이 호흡기 증상입니다.
네.
기침, 가래, 그리고 호흡곤란 등의 증상이 있을 수 있고, 신경학적 후유증에 두통, 어지럼증, 또 기억력, 집중력 장애 이런 증상들이 있을 수 있고, 또 불안, 또 우울 등의 정신심리 증상, 그리고 만성피로, 무력감 등의 전신 증상, 또 후각과 미각 이상 등 다양한 증상들을 호소할 수 있습니다.
것 같습니다. 뭐 어떤 검사를 해볼 수 있을까요?
호흡기 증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혈액 검사, 그리고 흉부 방사선 검사, 또 폐기능 검사, 또 흉부 CT 등의 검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신경학적 후유증을 갖고 계신 분들은 자율신경계 검사, 그리고 MRI 등의 전문적인 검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 외 다양한 증상에 따라서 협진을 통해서 필요한 검사들을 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19라는 게 너무 장기간 되다 보니까 심리적으로도 굉장히 많이 위축되어 있는 게 사실이고, 뭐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치료해야 될지를 실제로 모르는 게 태반이고요. 치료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어떤 생각을 하는데,
우선 코로나 후유증에 해당되는 분들은 참지 말고 의료기관을 방문하여 자신의 몸 상태를 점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이상의 기침이 지속되거나 호흡곤란 등이 발생하면 폐렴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진료 및 검사를 꼭 받으시고 진단 결과에 따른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피로감이나 전신 기력이 너무 저하되어 있어 일상생활이 힘든 분들은 전문의 선생님의 판단에 따라서 입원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반복드리는 것은 코로나 후유증으로 또 고통받는 분들은 의료기관 방문을 주저하지 않으시기를 다시 한번 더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도움될 만한 어떤 습관들이 있을까요?
피로감이나 기력 저하가 더 심한 경우 일상생활을 멈추거나 과한 업무도 줄이시고 휴식을 먼저 권유드립니다. 휴식이 면역 회복에 굉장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휴식을 첫 번째 권해드리고요. 적절한 영양 섭취가 굉장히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세끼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시고 또 몸 상태가 허락되는 범위 내에서 가벼운 운동이나 산책도 권유됩니다. 그리고 정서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확진자분들은 다른 사람들에 전파될 수 있다, 내가 왜 이 병에 걸렸을까 하는 죄책감도 가질 수 있고 다른 사람들의 무시하는 시선도 있을 수 있는데, 코로나 후유증 결코 만만한 증상이 아닙니다. 가족들의 지지와 또 격려가 필요하고 자신도 이 병에서 나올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건강한 생활을 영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오늘은 한규철 과장님과 함께 코로나 후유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코로나에 감염이 되는 것 자체가 또 공포인데 후유증까지 이제 많이 남아있는 그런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후유증 관리에 도움이 되고 이전에 몸 상태를 되돌릴 수 있도록 저희 병원 우리 의료진들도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럼 의사들의 솔직한 인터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